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잼이입니다. 오늘은 전사 특집으로 준비했는데요. 발도술과 발장술의 대가들의 심심하지 않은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주관적인 기준으로 캐릭터를 단순하게 비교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재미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배틀 메이지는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가능하지만 히어로는 자력으로 풀공속 달성이 불가능합니다. 히어로는 쓸만한 윈드부스터나 익스그린 무략을 사용해서 공속 일 단계를 높여주셔야 풀공속 달성이 가능합니다. 다만 히어로의 경우 한 손검을 사용한다면 풀공속 달성이 가능하겠지만 두 손검이 훨씬 좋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고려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방무는 히어로가 좋습니다. 두 친구 모두 유니온 육천 이하의 라이트 유저라면 무보엠에서 방무 두 줄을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종 데미지는 히어로가 좋고 공마 스탯은 뱀에가 좋습니다. 두 친구 모두 상대적으로 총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무보엠에서 보공 효율이 나쁜 편입니다. 다만 총 데미지 사백 퍼센트가 넘지 않는 라이트 유저라면 보공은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수치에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주stat 삼만 이상으로 템셋을 하실 분들은 반드시 스탯 계산기를 활용해서 자신의 스탯 효율을 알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크확과 크뎀은 배틀메이지가 좋습니다. 스펙만 봐서는 전체적으로 준수한 히어로가 뱀에를 능가하는 것 같은데요. 과연 사냥에서도 히어로가 뱀에를 능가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히어로는 시작하시면 가장 큰 문제는 크확 백을 만드는 것입니다. 발할라를 사용하면 잠시 기본 크확이 오십오 퍼센트가 되지만 상시 크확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히어로 유저라면 크확을 최우선적으로 땡겨와야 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반지 이벤트에서 딥다크 크리링은 필수로 하나 쟁여둬야만 히어로 크확 백을 만들기 좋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확 링크인 팬텀부터 시작해서 신궁, 페파, 보마까지 전부 키워서 알차게 크확 링크를 전부 챙겨야 합니다. 나로와 신궁의 유니온 크확까지 챙기고 나면 이제 어느 정도 크확백이 눈에 보일 것 같습니다. 근본 직업답게 사냥 자체는 무척 멋있는 편입니다. 예전과 다르게 콤보 카운터만 완충되면 강화된 레이징 블로우로 타격감 좋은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은근히 손맛도 느낄 수 있는 히어로입니다. 칠 초 쿨의 오라블레이드, 십 초 쿨의 레이지 업라이징, 이십오 초 쿨의 콤보 데스폴트 같이 다양한 광역기도 사냥을 도와주기 때문에 전사치고는 사냥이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기동력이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사 초 쿨의 플래시 슬래시를 활용해서 부족한 기동력을 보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위점이 어퍼차지로 별도의 스킬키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를 하셨던 분이라면 다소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다행히 오 차 스킬인 Sword of Burning Soul이 이제는 거리에 상관없이 설치 상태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공용 설치기와 함께 사용하시면 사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인사이징까지 사용해서 위쪽에 남은 몬스터를 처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히어로가 기동력이 부족했지만 배매를 하신다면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 옐로우 아우라만 키면 엄청난 텔포 이동을 보여주기 때문에 약간은 정신이 없을 정도입니다. 주력기가 이펙트 및 범위 개선을 받았음에도 여전히 어디를 때리는지 모르기 때문에 사냥 주력기에서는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니온 아우라가 상시 유지되었다면 뭔가 다를지 모르겠지만 현재는 기본 사냥이 무척 힘든 편입니다. 다크 라이트닝을 킨 상태로 주력기와 배틀 스퍼트 그리고 텔포를 연계하는 배매만의 사냥 방식은 처음에는 무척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다행히 법사답게 다양한 광역기가 부족한 주력기를 보충해주고 있는데요. 십팔 초 쿨의 다크 제네시스, 십삼 초 쿨의 배틀킹바 같은 쿨 짧은 광역기부터 시작해서 그림 리퍼와 블랙매직 알터 같은 소환수와 설치기가 사냥을 도와주기 때문에 악명에 비해서 사냥은 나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사냥은 히어로를 선택하고 싶은데요. 두 친구 모두 사냥 자체만 두고 보면 누가 더 낫다 못하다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장시간 사냥을 하는 메이플이라서 손맛이라는 부분도 은근히 중요하기 때문에 다소 타격감이 좋은 히어로를 선택하고 싶습니다. 배틀 메이지는 다크라이트닝과 블랙매직 알터를 활용해서 검은 징표 디버프를 바르면서 평딜을 하는데요. 검은 징표를 바르고 타격해야지만 타수가 좋아지기 때문에 다른 직업에 비해서 보스 자체는 은근히 귀찮은 편입니다. 예전과 다르게 검은 징표의 지속시간이 십오 초가 되면서 알터가 있으면 상시 유지가 가능하겠지만 이 부분이 아쉽다면 아쉬운 부분입니다. 다행히 검은 징표의 소모량이 개선돼서 예전처럼 자이로 드롭을 타실 필요는 없지만 여전히 피블텔이 좋은 보스들이 있습니다. 제자리 보스의 경우에는 피니쉬 블로우와 텔레포트를 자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피블텔을 활용해도 좋겠습니다. 제자리 보스가 아니라면 피블텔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어서 그냥 깡으로 피니쉬 블로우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단점만 있었다면 배틀 메이지를 하지 않겠죠? 배틀 메이지는 비숍에 이어서 파티의 딜링을 높여주는 시너지 투탑 캐릭터입니다. 디버프 아우라에 하이퍼를 찍으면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와 속성 내성 무시 십 퍼센트가 추가로 붙기 때문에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급의 준수한 파티 버프를 가질 수 있습니다. 최종 데미지 이십 퍼센트가 파티 입장에서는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파티 관련해서는 히어로보다 괜찮습니다. 또한 쉘터 같은 스킬을 활용하면 파티원들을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숨은 장점이 많은 친구입니다. 극딜 버프를 전부 사용하고 블랙매직 알터 두개를 알맞게 설치한 다음에 Grim Reaper Union Aura, Master of Death까지 사용하고 Abyssal Lightning 후에 Line Infantry를 사용하고 Emberlink Bind, Rearing 후에 Finish Blow로 극딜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히어로는 최종 데미지를 올려주는 passive인 Chance Attack 때문에 자상 debuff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다행히 뱀에처럼 힘들지는 않고 Scarring buff만 켜서 때리면 자상 debuff를 넣을 수 있고 추가로 Incising만 사용하면 히어로가 유지해야 할 debuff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이후에는 Enrage를 키고 Raising Blow로 딜을 넣다가 Sword Illusion과 Rage Uprising을 쿨마다 돌리면 되겠습니다. Death Bolt는 완전한 무적기가 되었기 때문에 딜링기보다는 생존기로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Sword of Burning Soul은 설치를 했을 때 공속이 더 빨라지기 때문에 제자리에 있는 자쿰이나 스우 일 패, 루시드 일 패처럼 움직이지 않는 보스에서는 설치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른 보스들은 괜히 설치를 신경 쓰다가 죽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설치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Incising debuff를 넣어주고 극딜 buff를 모두 사용해줍니다. 제자리 보스라면 소오버를 설치해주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달고 때려줍니다. 발할라 후에 Emberlink Bind, Sword Illusion을 사용하고 Rearing을 켜줍니다. Combo Instinct를 키고 다른 건 사용하지 말고 Raising Blow만 극딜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히어로를 하시다가 보면 두손검을 써야 할지 아니면 두손도끼를 써야 할지 고민이 되실 텐데요. 두손도끼가 데미지상으로는 두손검보다 좋습니다. 다만 매물이 없고 자전을 고려할 경우에는 무기를 바꿔야 하기 때문에 히어로의 뿌리를 박으실 분들만 두손도끼를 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두손검을 쓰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보스에서는 히어로를 선택하고 싶은데요. 파티를 중요시하는 분이 아니라면 백이면 백 히어로를 선택하실 것 같습니다. 부디 다음에는 배틀메이지가 remaster라도 해서 히어로를 pentakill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뒤숭숭한 분위기 속에서 개인적으로 텐션을 높이기 위한 전사 특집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